자, 오늘 우리와 함께할 분은요, 신곡으로 돌아왔습니다. ITZY와 함께합니다.
ITZY!
자, 먼저 ITZY의 러블리한 리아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TZY 리아입니다.
우리 ITZY의 시크함을 또 담당하고 있는 분입니다. 류진 ITZY.
안녕하세요, ITZY 류진이라고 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다들 되게 쑥스러워하네.
굉장히 지금 좀 약간 쑥스러워하고, 예. 요번에 이제 ITZY가 신곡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신곡 소개나 이런 거 대우는 오프닝에 하고 절대 안 해요. 지금 얘기하셔야 돼요. 어떤 음악이고 홍보를 좀 해주세요.
네, 저희 Mafia in the Morning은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되게 힙합 베이스에 신나는 곡인데 이제 마피아 게임을 모티브로 한 가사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재밌는 곡이고 이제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살짝 들어봤는데도 안무도 너무 매력적. 그쵸? 키씨가 볼 때도 안무 너무 매력적이고 멜로디에도 아주 귀에 딱딱 꽂힙니다.
네, 네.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면서 이제는 놀토의 레벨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여러분들 좀 오늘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역대급 완전체가 등장을 합니다.
완전체?
자, 무슨 완전체냐? 바로 유진 씨가 똥촉, 똥귀, 똥고집. 한마디로 삼똥.
야, 3종 세트네. 와우.
삼똥 세트요?
삼똥이 등장합니다.
삼똥 세트, 아니, 삼똥 세트가 아니고.
아이, 똥이 뭐야. 그래도 그렇지.
삼종.
삼종, 삼똥. 아니, 촉이 좀 안 좋은 똥촉이다. 그다음에 뭐 똥귀다. 똥꽃 이 세 개가 완전히 뭉쳐있대요. 맞습니까?
네.
당당한데.
맞는데
아니, 네.
멋있는 친구구만.
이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요?
촉이 안 좋으니까 제 촉을 피해가시면.
예.
봐봐, 이렇게 인정하면
저도 약간 그런 편인데 오늘 만약에 의견이 둘이 만약에 같다. 그럼 그의 반대가 정답인 거예요.
아, 이제 인정하네, 형도.
아, 무섭더라고, 나도.
무서울 때 됐어. 왜냐면 확률이 100%잖아.
무서워.
자, 그리고 리아 씨 여러분 또 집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를 해봤는데 이분은 정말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비한 능력?
평소 말귀는 굉장히 어둡지만 본인이 듣고 싶은 게 생기면 바로 open the 귀. 열립니다.
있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모든 집중을 해서 그것만큼 정확히 듣는.
최고네.
예예. 귀가 뭐 열고 닫고가 가능하나 봐요.
사실 저랑 류진이가 둘 다 귀가 어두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네, 그래서 멤버들이 저한테 말을 걸어도 사실 저한테 말하고 있는 걸 모를 때가 많고 아무튼 멍 때리고 있을 때는 이게 다 그냥 소음으로 약간 웅얼웅얼 들리는데 이제 지금은 그런 시간이 아니잖아요. 뭔가 딱 저희가 가사를 딱 들어야 하는 시간이니까 뭔가 딱 듣고 또 모르는 건 좀 유추하고 센스 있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
되게 잘하시는데.
그러게.
아니 말한 패턴이 들어보니까 할 때 딱 집중 있게 한다는 거는 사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의 패턴이에요.
네.
제가 볼 때 두 번 두 게임 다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아버지처럼 얘기하네.
첫 받스 보면 멤버들 중에 두 분이 나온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다른 멤버를 모셨었는 게 맞는 건지는 첫 받스에 딱 나오죠. 네, 받스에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